전세 보증 규제가 강화되면서 시장에 충격이 불가피하게 다가오고 있습니다. 과거에는 허그에서 보증을 받지 못해도 한국주택금융공사 보증을 통해 일정 부분 전세 자금을 끌어올 수 있었는데 이제는 그마저도 막히게 되었습니다. 선순위 채권이 없을 경우 과거에는 시세의 100%까지 대출이 가능했지만 이번 개편으로 90%로 축소되었고 법인의 경우 80%를 초과하면 아예 거절되는 기준이 추가되었습니다. 예를 들어 4억 원짜리 주택에 전세를 4억 원 놓았다면 기존에는 3억 2천만 원까지 보증이 가능했지만 이제는 2억 8,800만 원 수준으로 3,200만 원이 줄어드는 계산이 됩니다. 이처럼 대출 여력이 축소되면 당연히 전세 가격을 끌어올리기가 어려워지고 이는 매매 가격에도 직접적인 압력으로 작용합니다. 더 심각한 것은 보증 비율이 낮아지면서 갭투기에 나섰던 다주택자와 바지사장들이 돌려줄 여력을 상실하게 되는 점입니다. 전세 보증이 100%일 때는 임차인이 안심하고 들어갈 수 있었으나 90%로 줄어들면 그 10%의 손실 가능성을 감당하기 어렵습니다. 실제로 임차권 등기 명령 신청 건수가 전년 대비 16% 증가해 448건으로 집계되었으며 강제 경매 역시 급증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이는 곧 전세금을 돌려주지 못한 집주인들이 파산으로 내몰리고 있다는 방증입니다. 특히 빌라 시장에서 전세 사기 피해가 본격적으로 터져나오며 공급 자체가 마비되는 현상도 벌어지고 있습니다. 빌라 다주택자들은 수십 채를 보유하면서도 현금 유동성이 전혀 없었기 때문에 전세금 반환이 불가능한 구조였고 이로 인해 실수요자들까지 피해를 보고 있습니다. 이러한 현상은 단순히 몇몇 집주인의 문제가 아니라 지난 10여 년간 전세자금 대출이라는 파생상품으로 만들어진 거품의 붕괴 신호입니다. 2015년 이후 서울 집값은 전세대출이라는 유동성에 의해 비정상적으로 폭등했습니다. 글로벌 금융위기 이후 미국은 디레버리징을 통해 부채를 축소했지만 한국은 오히려 전세 대출이라는 변칙적 수단으로 거품을 키웠습니다. 그 결과 서울 아파트 시가총액이 뉴욕을 넘어서는 기이한 현상까지 나타났습니다. 실제로 강남 아파트 한 채 값이면 미국 캘리포니아의 대형 단독주택을 세 채나 살 수 있을 정도였습니다. 이는 결코 수요가 많아서가 아니라 빚으로 만든 거품일 뿐입니다. 지금은 금융당국과 국토부가 공급 대책과 금융 대책을 분리해 발표하겠다고 하지만 이는 시간을 벌기 위한 조치에 불과합니다. 이미 시장에서는 HF와 SGI가 자체적으로 전세 DSR에 준하는 심사를 적용하고 있어 사실상 대출 축소가 진행되고 있습니다. 그 결과 전세가율이 낮은 고가 아파트, 갭투기 다주택자, 전세 사기 빌라 시장부터 연쇄적으로 무너지고 있습니다. 결국 대출이 막히고 보증이 줄어드는 순간 버팀목이 사라지며 부동산 가격은 본격적인 하락 국면에 들어설 수밖에 없습니다. 따라서 지금의 규제 강화는 단순한 제도 변경이 아니라 지난 수년간 빚으로 쌓아올린 부동산 거품이 붕괴되는 서막입니다. 전세대출 축소와 임차권 분쟁 급증, 강제경매 증가, 다주택자의 파산은 모두 한 방향을 가리킵니다. 국토교통부에서 제공된 최근 자료로 직거래가 아닌 중개거래된 아파트만 정리하였습니다. 인천시 연수구 송도동 이편한 세상 송도입니다. 2018년 준공 2708세대, 전용면적 84.4제곱입니다. 7년 전 가격 3억 8,100만 원에서 최고액 10억 7,500만 원까지 상승 후 25년 8월 6억 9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36% 하락했지만 여전히 7년 전 대비 81% 오른 금액입니다. 인천시 연수구 송도동 송도풍림아이원 6단지입니다.
2005년 준공 344세대, 전용면적 156.4제곱입니다. 7년 전 가격 4억 8천만 원에서 최고액 11억 3천만 원까지 상승 후 25년 8월 7억 3,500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35% 하락했지만 여전히 7년 전 대비 53% 오른 금액입니다. 인천시 연수구 송도동 송도아트윈 푸르지오입니다. 2015년 준공 999세대, 전용면적 114.9제곱입니다. 7년 전 가격 5억 8천만 원에서 최고액 13억 8천만 원까지 상승 후 25년 8월 9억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35% 하락했지만 여전히 7년 전 대비 55% 오른 금액입니다. 인천시 연수구 송도동 베르디움 더 퍼스트입니다. 2017년 준공 1834세대, 전용면적 74.9제곱입니다. 7년 전 가격 4억 1,400만 원에서 최고액 9억 7천만 원까지 상승 후 25년 8월 6억 3,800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34% 하락했지만 여전히 7년 전 대비 54% 오른 금액입니다. 인천시 연수구 송도동 송도캐슬 해모로입니다. 2013년 준공 1439세대, 전용면적 84.4제곱입니다. 7년 전 가격 4억 원에서 최고액 8억 9,800만 원까지 상승 후 25년 8월 5억 9,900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33% 하락했지만 여전히 7년 전 대비 49% 오른 금액입니다. 인천시 연수구 송도동 송도풍림 아이원 1단지입니다. 2005년 준공 1024세대, 전용면적 84.7제곱입니다. 7년 전 가격 3억 원에서 최고액 8억 3천만 원까지 상승 후 25년 8월 5억 6,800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31% 하락했지만 여전히 7년 전 대비 89% 오른 금액입니다. 인천시 연수구 송도동 송도더샵 그린워크 3차입니다. 2015년 준공 1138세대, 전용면적 84.7제곱입니다. 7년 전 가격 4억 7,500만 원에서 최고액 11억 6천만 원까지 상승 후 25년 8월 8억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31% 하락했지만 여전히 7년 전 대비 68% 오른 금액입니다. 인천시 연수구 송도동 송도 SK뷰입니다. 2019년 준공 2100세대, 전용면적 84.6제곱입니다. 7년 전 가격 5억 200만 원에서 최고액 10억 5천만 원까지 상승 후 25년 8월 7억 2,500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30% 하락했지만 여전히 7년 전 대비 44% 오른 금액입니다. 인천시 연수구 송도동 송도더샵 센트럴시티입니다. 2018년 준공 2610세대, 전용면적 84.9제곱입니다. 7년 전 가격 4억 8,200만 원에서 최고액 11억 5천만 원까지 상승 후 25년 8월 7억 9,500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30% 하락했지만 여전히 7년 전 대비 64% 오른 금액입니다. 인천시 연수구 송도동 송도풍림 아이원 2단지입니다. 2005년 준공 958세대, 전용면적 84.9제곱입니다. 7년 전 가격 3억 2,600만 원에서 최고액 8억 5천만 원까지 상승 후 25년 8월 5억 8,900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30% 하락했지만 여전히 7년 전 대비 80% 오른 금액입니다. 인천시 연수구 송도동 송도이안입니다. 2006년 준공 108세대, 전용면적 131.7제곱입니다. 7년 전 가격 4억 1,900만 원에서 최고액 8억 6천만 원까지 상승 후 25년 8월 6억 2,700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27% 하락했지만 여전히 7년 전 대비 49% 오른 금액입니다. 인천시 연수구 송도동 송도풍림아이원 4단지입니다. 2005년 준공 504세대, 전용면적 84.7제곱입니다. 7년 전 가격 3억 2,500만 원에서 최고액 7억 7,300만 원까지 상승 후 25년 8월 5억 7,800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25% 하락했지만 여전히 7년 전 대비 77% 오른 금액입니다. 인천시 연수구 송도동 송도더샵퍼스트파크 F14BL입니다. 2017년 준공 869세대, 전용면적 95.8제곱입니다. 7년 전 가격 7억 4천만 원에서 최고액 15억 2천만 원까지 상승 후 25년 8월 11억 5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24% 하락했지만 여전히 7년 전 대비 55% 오른 금액입니다. 인천시 연수구 송도동 송도웰카운티 1단지입니다. 2008년 준공 980세대, 전용면적 149.5제곱입니다. 7년 전 가격 5억 6,500만 원에서 최고액 11억 8,500만 원까지 상승 후 25년 8월 9억 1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23% 하락했지만 여전히 7년 전 대비 61% 오른 금액입니다. 인천시 연수구 송도동 송도웰카운티 2단지입니다. 2007년 준공 798세대, 전용면적 119.9제곱입니다. 7년 전 가격 5억 2,500만 원에서 최고액 9억 9,500만 원까지 상승 후 25년 8월 8억 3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16% 하락했지만 여전히 7년 전 대비 58% 오른 금액입니다. 인천시 연수구 송도동 송도의 듀포레 푸르지오입니다. 2016년 준공 1406세대, 전용면적 59.8제곱입니다. 7년 전 가격 3억 8,700만 원에서 최고액 6억 9,700만 원까지 상승 후 25년 8월 5억 8,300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16% 하락했지만 여전히 7년 전 대비 50% 오른 금액입니다.